어, 이 느헤미야 리더십이 여러분 가운데 장착이 된다면 먼저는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삶으로 체득되어져서 느헤미야 리더십이 여러분 가운데 장착되어진다면 당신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의 열망을 향해서 포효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? 그런 사람들은 말씀으로 허기를 채워야 됩니다. 그러니까 리더는 말씀으로 꽉 차 있어야 돼요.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리더는 거룩함을 향한 멈추지 않는 열정으로 나아가는 자예요. 오늘 이 배운 열네 가지 여러분들의 장착이 되어진다면 당신은 도시를 바꿀 수 있을 겁니다. 국가를 바꿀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의 인생, 반복적인 실패의 인생들을 이 열네 가지의 영적인 원리, 믿음의 원리를 붙잡는다면 당신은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. 우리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, 내 가운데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부어주십시오. 느헤미야의 영성을 부어주십시오. 리더십을 부어주시옵소서. 우리 주의 이름 삼창 부르고 기도합니다. 주여.